이십 기 지역대표 자문위원 위촉장 전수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주평통 여주시 협의회장 직무대행을 맡은 부회장 유명숙입니다. 오늘 위촉장 전수식 자리에서 공식적으로 직무대행으로서의 첫 인사를 드립니다. 먼저 민경학 협의회장님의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건강을 기원드리겠습니다.
평통 여주시협의회 대행, 대행기관장이신 이충우 여주시장님께서 이번에 위촉되신 지역대표 자문위원들께 위촉장을 전수해 주시겠습니다. 유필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찍겠습니다. 둘.
네. 유명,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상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평화와 통일을 위한 이 긴 여정에 우리가 열 걸음이 가야 될 길이라면 단 반 걸음 한 걸음에도 함께 갈 수 있는 여주시 민주평통 자문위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함께 열심히 하겠습니다.
과 남다른 사명감을 바탕으로 다양한 사업을 펼쳤을 뿐만 아니라 협의회 발전과 단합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한 공이 크므로 그간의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팔 일 이십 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여주시협의회 자문위원 일동.
가장 중요한 것은 요즘에 남북관계뿐만 아니라 국제관계도 우리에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자문위원들의 역할은 어느 때보다 더 어렵지 않은가. 제가 어, 위원장을 그, 그, 그만두는 이유 중에 하나도 평통 여주시 협의회장을 그 그만두면서도 이 나라의 남북 통일을 위해서 제 있는 힘 모든 것을 바쳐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발전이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문위원으로 위촉되신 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기존의 아, 자문위원님들도 모두 함께 하셨는데 같이 우리 여주를 발전시키는데 많은 역할을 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변화되고 행복한 여주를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자, 앞에 보시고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